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사역자로 하루하루를 지냈습니다. 오늘 주의 날 주님의 품으로 달려왔습니다. 주여 사랑합니다. 주님, 이 나라에 이제는 보수라 할 만한 지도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다들 어차하면 서로 타협하려는 어설픈 보수만이 보일 뿐입니다. 젊은이들은 가난했던 시절을 모르고 교회의 역사와 역할을 모릅니다. 국가의 건국 가치조차 부인하며 태극기와 애국가를 하찮게 여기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소수 인권도 존중해야 한다는 이유로 동성 결혼을 합법화를 서두르려 하는 국회입니다. 오 주여, 사람들은 종북 세력이 대통령을 감옥으로 보냈다고 하지만 이를 만세전에 아셨던 아버지께서 뜻하신 바를 이루시려 보내심을 봅니다. 아버지여, 예비의 하나님, 아버지여, 이 나라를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처럼 쓰시겠노라 많은 목사님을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광야의 생활처럼 이 나라를 연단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과연 누가 지도자입니까? 우리 눈에는 너무나 어설픈 지도자들의 모습입니다. 주님, 이제 대통령 마감일이 며칠이 안 남았습니다. 숨겨놓은 지도자는 없는지요? 무소속으로라도 나올 대통령이 될 만한 눈에 띄는 인물은 없는지요? 만세전에 이때를 위하여 숨겨놓으신 지도자는 없는지요? 눈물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주여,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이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눈물의 간구를 드립니다. 여종들과 성도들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영화로우신 하나님, 이 나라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주님의 도구로 세상 가운데 높여주소서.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너무도 다르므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우리는 보아도 모르오니 다만 순종하며 주님의 길을 우리는 따라갑니다. 주님 홀로 이 나라를 종북의 팔뚝에서 건지옵소서. 홀로 일하소서. 우리는 바라보기만 하나이다. 이 나라를 굳건히 세우소서. 마지막 때에 쓰시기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 영광과 존귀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나이다.
영광 받으소서, 높임 받으소서, 이 나라를 친히 통치하소서.
아멘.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은 주일입니다.
아멘.
이 아버지 하나님 귀한 교회에 주님 담임 목사 이곳에 세우시오니 아버지 성령을 부으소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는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가 불리하면 믿음에서 피하는 일 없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어두운 곳이라 할지라도 용기 있게 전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나라 이 민족의 앞날이 기독교인의 기도에 달려있는 줄 믿사오니 주여, 오늘도 소수가 모였사오나 이곳에서 역사가 크게 일어나고 있음을 믿나이다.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축제교회를 통하여 큰 영광 받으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